진짜 내 앞머리지만 참 판가름하기가 어렵다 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제가 그 이유를 오늘 다 알려드릴게요. 그래서 앞머리 할 때에는 이 부분을 무조건 해줘야 돼요. 앞머리를 그냥 푸르는 것과 이 방법대로 푸르는 게 완전 달라요. 보시면 비엔에이가 확실하죠? 헬로우 여러분, 인보라입니다. 오늘은요, 우리 보라돌이들이 제가 중단발하고 앞머리, 옆머리 스타일링하는 방법들 너무너무 궁금해하시더라고요. 그리고 중단발 뽕 본다는 얘기를 너무 많아서 저 그냥 이참에 중단발 박제하려고요. 그래서 오늘은 총 세 가지를 알려드릴 건데, 앞머리 안 망하는 방법, 옆머리 스타일링하는 방법, 마무리 볼륨 주는 방법입니다. 특히 앞머리만 말면 꼬불꼬불해지고 진짜 내 앞머리지만 참 판가름하기가 어렵다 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제가 그 이유를 오늘 다 알려드릴게요. 진짜 이 영상 하나로 완전 달라지게 될걸요. 혹시 단발이 아니어서 전체적인 스타일링보다는 앞머리 위주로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제가 더보기란에 타임라인도 꼼꼼하게 적어놨으니까 필요한 구간만 보셔도 됩니다. 일단 앞머리 할 때에는 짠! 그루프 하나면 돼요. 다이소에 이렇게 대형 그루프가 있어요. 가장 굵은 사이즈로 구입을 하시면 되고요. 살짝 이렇게 굵직하고 볼륨감을 줄 수 있는 거를 선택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과 같이 한번 해보면서 좀 더 차근차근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여러분들과 같이 이 상태부터 시작을 해보려고 앞머리에 좀 물을 충분히 묻혀가지고 왔습니다. 자, 일단은 첫 번째는요, 앞머리를 바싹 말려주셔야 돼요. 근데 말려줄 때에도 내가 자주 하는 가르마대로 이렇게 갈라져 있는 경우 있죠. 이 상태에서 말려주면은 앞머리를 나중에 예쁘게 이렇게 말아도 갈라져 있을 가능성이 커요. 그래서 이거를 최대한 손으로 빗질을 먼저 해줄게요. 이렇게 결을 잡아준 다음에 드라이를 해줍니다. 자, 드라이를 해줄 때에는요, 여기를 풀어주면서 드라이를 해줘야 돼요, 여러분. 이렇게 없애주면서 해주시면 됩니다. 이 모발 끝부분은 잘 안 마르기 때문에 모발 끝까지 바싹 말라주셔야 돼요. 그래야지 헤어롤 했을 때 요 끝부분이 구김이 안 생기거든요. 그래서 여기를 똑같이 방금처럼 말려줍니다. 저보다 앞머리가 짧으신 분들은 한 요 정도로 이렇게 올라오겠죠. 똑같이 해주시면 되는 거예요. 이렇게 귀를 살짝 넘겨준 다음에 앞머리를 싹 다 펴주면서 이렇게 다 끌어줍니다. 그리고 헤어롤 있죠? 헤어롤로 롤 빗질을 한번 이렇게 해주세요. 왜냐면 이 앞머리 안쪽에 있는 잔머리들이 있을 수 있어요. 이 잔머리까지 한번 세팅을 해주는 과정이라고 생각을 해주면 돼요. 헤어 롤 빗을 하냐 안 하냐에 따라서 진짜 실패율이 완전히 달라지거든요. 그래서 앞머리 할 때에는 이 부분을 무조건 해줘야 돼요. 이제 앞머리 핵 꿀팁 갑니다. 끝에서부터 말아주는데 이 각도가 중요해요. 이렇게 완전히 수직돼서 꺾거나 너무 내려가거나 하지 않아야 돼요. 그럼 어떻게 해야 되느냐? 그냥 일자로 빼주는 거예요.
쭉 이렇게 일자로 빼주고 말아주면 끝! 말아줄 때도 보시면 이 끝부분을 손으로 이렇게 감싸주면서 볼륨을 안으로 이렇게 머리카락을 넣어주셔야 돼요. 자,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 일단 롤 빗질을 세 번 정도 해줍니다. 각도를 수평으로 이렇게 일자로 끝에서부터 머리를 말아주세요. 여러분들이 올려주실 때 이 끝부분을 안 마는 경우가 있거든요. 근데 이렇게 수평으로 말면은 앞머리에 이 뿌리 가까운 부분이 찌글찌글해지는 게 별로 없어요. 그래서 최대한 여러분이 말 때에는 텐션감을 살짝 주고 이렇게 이렇게 만들어주는 게 중요해요. 자, 이제 롤을 이렇게 해준 상태에서 방치를 해줄 건데요. 방치해주는 동안 전체 이 옆머리 스타일링을 좀 해볼까 봐요. 만약에 보라돌이들 중에서 어, 언니 저는 단발은 아니어서 옆머리는 필요 없어요 하시는 분들은 제가 타임라인에다가 적어놨기 때문에 바로 뒤에 앞머리 마무리하는 법으로 뛰어넘고 넘어가시면 돼요. 중단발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이 어깨 기장에 딱 걸쳐가지고 이 안쪽 머리들은 이렇게 뻗쳐요. 이렇게 옆머리들이 뻗쳐 있단 말이죠. 근데 저는 이렇게 안으로 넣을 때도 있지만 그냥 이 뻗친 머리는 그대로 두고 나머지 스타일링만 예쁘게 잡아줘도 진짜 색다른 느낌의 좀 세련된 그런 중단발 스타일링을 할 수 있거든요. 근데 이 방법이 정말 정말 어려운 게 하나도 없어요. 저는 일단 봉고데기를 사용을 할 거고 이 봉고데기는 예스뷰티 삼십오라고 써져 있기는 하거든요. 제가 이거 구입한 지가 진짜 오래돼가지고 지금도 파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여러분들이 활용하실 때는 삼십팔에서 사십 밀리미터 정도의 두께감을 사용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고데기를 할 때 크게 한번 이렇게 집게로 좀 찝어줍니다. 자, 여기서 양이 중요한데 양을 너무 많이 이렇게 잡아버리면 집어야 할 게 많아서 잘 안 말리거든요. 그래서 양은 요 정도, 요 정도로만 생각을 해주시고 힘을 주면서 한 바퀴 크게 굴려주고 고데기는 이렇게 식힐 때가 중요해요. 식히면서 이렇게 뒤로 한번 잡아주는 거예요. 그러면 이렇게 자연스럽게 볼륨감이 좀 생겨요. 요거를 반복하는 과정밖에 없는데 여기 머리도 이렇게 손으로 꼭 잡아줍니다. 특히 여기 안쪽 머리들, 여기 중간은 이렇게 텐션을 하나, 둘 주고 크게 그냥 이렇게 굴려준다 생각하면 C컬로 딱 잡히죠. 그리고 움켜쥐고 빼요. 이렇게. 하. 자, 이제 이 안쪽에 하지 않은 부분은 바깥으로 해줄 거예요. 이 봉고데기의 판을 열면 이 얇은 판이 앞으로 오도록 잡아주고 그냥 이렇게 뒤쪽으로만 넘겨주는 거예요.
위에 머리를 살짝 풀러서 뺀 꼭대기 머리만 이렇게 잡아주고 똑같이 잡고 C컬로. C컬 할 때 아예 수평을 두고 하는 것보다 살짝 세워서 하면은 컬이 이렇게 C컬로 떨어지는 게 아니라 살짝 이렇게 수직적으로 떨어져요. 그러면 중단발일 경우에는 훨씬 예뻐요. 보시면 지금 봉 세웠죠? 세워서 뒤쪽으로 이렇게 굴려주고 아까처럼 움켜쥐고 빼줍니다. 자연스럽게 이렇게 약간의 굴려지면서 나오는 뻗침머리들이 생겨요. 뒷머리는 저는 막 기교 같은 거 잘 안 넣고 그냥 이렇게 C컬로만 말아줘도 충분하더라고요. 그리고 특히 여기 귀 안쪽 있죠? 이 안에 머리를 크게 C로 말아주는데 봉고데기를 세워서 굴려요. 이렇게 해주면 벌써 여기는 이렇게 볼륨감이 살죠. 이쪽이랑 비교해 볼게요. 다르죠? 이렇게 해줘도 별거 아닌데 엄청 머리를 신경 쓴 듯한 느낌이 나요. 이제 더 이상 묶지 않은 맨 꼭대기 머리, 요 겉머리를 할 때에는 좀 더 크게 말아줘요. 이렇게 크게. 그러니까 고데기 자체에서 굴리는 게 아니라 내가 손으로 이동을 하는 거예요. 잡을 때에도 그냥 뭉탱이로 잡는 것보다 살짝 이렇게 긁어서 굴리면서 여기서 약간 애교머리 있는 부분에 굴려주는데 저는 여기서 잡고 얘는 짧으니까 이렇게 살짝만 올려줍니다. 그리고 꼭 손으로 이렇게 잡아줘요. 그러면 볼륨이 이렇게 훨씬 더 잘 살아요. 반대쪽도 똑같이 그냥 굴려주듯이 이 안쪽 머리나 뒤쪽 머리일수록 고데기를 이렇게 가로로 두고 그냥 말아주는 역할만 해주고요. 위로 올라가거나 겉에 머리로 갈수록 살짝 세워서 비스듬하게 뒤로 넘겨지는 느낌이 나게끔 C컬을 잡아줘요. 그래서 봉고데기를 쓰지만 위치 자체를 세로로 살짝 두면서 굴릴 건지 가로로 두고 C컬로 말아줄 건지에 따라서도 진짜 느낌이 많이 달라지더라고요. 맨 마지막 머리는 더 얇게 잡고 살짝 이렇게 세워서 그냥 봉고데기를 가로로만 C컬로 마는 게 아니라 이렇게 살짝 세워서 하는 게 이제 또 포인트예요. 자, 이제 이렇게 해주시면 옆에 볼륨들도 완료가 됐죠. 자, 이 상태에서 앞머리를 뺄 건데 빼기 전에 우리 고정을 좀 해주는 작업이 필요해요. 드라이기를 이용을 해가지고 말아져 있는 이 앞머리 이 상태에서 따뜻한 바람 삼 초, 차가운 바람 이 초를 줍니다. 아직 이렇게 만져보면은 헤어롤 안쪽에 열이 돌고 있어요. 그래서 이게 식으면서 고정이 되는 거거든요. 이제 풀어줄 건데 풀어줄 때도 정말 중요한 게 있어요. 앞머리를 그냥 푸르는 것과 이 방법대로 푸르는 게 완전 달라요.
앞머리 그냥 푸르는 사람 있으면 지금 일단 멈추세요. 앞머리를 풀을 때도 그냥 뚝 빼는 게 아니라 수평을 이어지게끔 이렇게 일자로 풀어주는 거예요. 그리고 마지막에만 살짝 이렇게 텐션을 줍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 볼륨감이 앞머리에 싹 올라가서 살아있죠. 이제 여기서 <laughs> 지금, 네, 지금 앞이 안 보이는 네, 그런 상태인데 이제 여기에서 손으로 이렇게 빗질을 살짝살짝 해줍니다. 그리고 정돈을 해줘요. 저는 지금 이렇게 사이드뱅으로 넘기는 앞머리여가지고 조금 더 길고 내추럴하게 연출이 되지만 저보다 앞머리가 이제 짧은 분들은 자연스럽게 이렇게 말려 있을 거예요. 똑같이 마무리를 이 단계를 꼭 해줘야 돼요. 그러면 찌글찌글한 거 없이 그냥 그대로 자연스럽게 싹 내려오죠. 이렇게 예쁘게 볼륨감 있게 떨어집니다. 이제 여기서 제가 치트키템 하나를 여러분들에게 소개를 해드릴게요. 좀 요 볼륨감들 있죠? 이 옆머리 부분에 애교머리 나가는 부분 있죠? 여기도 살짝 살리고 싶다 하시는 분들이 있잖아요. 그런 분들을 위해서 준비를 했습니다. 저도 이거는 미용실에서 추천을 받은 헤어스프레이인데 밀본의 니제르 스윙 무브 베일이에요. 이게 그냥 스프레이처럼 보이지만 일반 스프레이처럼 딱딱해지지도 않고 머리가 떡지지도 않아요. 이 모발의 텍스처를 그대로 살려주기가 좋아요. 이렇게 손을 한 꼬집 정도 찝어주면서 전체적으로 살짝 뿌려주면 여기 보이시죠? 이렇게 텍스처들이 살아요. 제형감 자체가 소프트한 왁스를 스프레이화해서 만든 느낌이에요. 특히 여기 요런데 이렇게 뿌려주고 이 뿌리 있는 부분은 이렇게 살짝 뿌려줍니다. 그리고 손으로 끝부분을 이렇게 살짝 살려주고 애교머리 있는 부분도 살짝 존재감 있게 하고 싶으면 여기 요 머리를 살짝 이렇게 뿌려주면 이렇게 볼륨감은 딱 살죠. 그리고 여기도 살짝 귀를 넘겨서 요 애교머리 있는 부분을 이렇게 하면 그냥 끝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앞머리를 말 때마다 항상 망했거나 중단발 스타일링을 할 때 진짜 쉽게 할 수 있는 방법을 찾는다 하시는 분들은 제가 오늘 알려드리는 이 삼 단계만 딱 거치면 끝. 자, 비엔에이를 한번 봐볼게요. 사실 알고 보면 정말 쉽지만 사소한 팁들을 몰라서 항상 앞머리나 옆머리가 망하는 거거든요. 보시면 비엔에이가 확실하죠. 자, 여러분 이렇게 해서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어, 정말 사소한 팁이지만 앞머리 안 망하고 예쁘게 하는 방법, 저처럼 중단발 스타일링까지 같이 해결하는 방법 궁금하셨다면 꼭 이 영상으로 많은 도움 됐으면 좋겠어요. 자, 그럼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고요. 인보라 구독하기, 좋아요, 알람 설정 잊지 않으셨죠? 자, 우리는 그럼 다음 영상으로 만나도록 해요. 안녕! 헬로우!